자, 그 다음에 자, 토목시공기술사를 이를테면 땄습니다. 따고 나서 다시 다른 기술사를 도전하고 싶다. 이때는 여러분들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기술사 공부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만만한 공부가 아닙니다. 상당히 고생스럽습니다. 내 인생의 일정 시간을 거기다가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또 다른 기술사를 하려면은 또 투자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은 내가 다른 기술사를 하는 목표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내가 토목시공기술사를 따고 토질 전문 기술사를 따겠다. 자, 그러면 시공하다가 토질 기술사를 딴들 별 소용이 없습니다. 갈 데가 없습니다. 시공하다가 설계해서 갈 수도 없죠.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토질 전문 기술사 사무소를 개설을 한다. 그것도 쉽지 않습니다. 자, 토질 사무소를 개설을 했다. 그러면은 영업을 해서 그 검토할 수 있는 어떤 용역을 받아봐야 되는데, 영업할 능력이 없으면은 누가 나한테 어떤 그 용역을 주지도 않습니다. 자, 그래서 기술사 사무소 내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내가 건설안전기술사를 딴다. 토목 시공하다가 갑자기 내가 건설안전 분야 업무를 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저하고 아주 가까우신 분이 어, 토목현장 소장을 오래 하시고 어, 토목시공기술사를 가지고 있다가 그 사이에 건설안전기술사를 취득을 했습니다. 근데 건설안전기술사 취득을 한들 마땅히 어, 사용할 것이 없으니까 이분이 다시 산업안전지도사 건설안전 분야를 또 취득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지금 산업안전지도사 개인 사무실 사업자 등록을 내 가지고 개인 사무실을 운영하면서 자, 안전관리 계획서라든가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라든가 그 다음 건설안전지도 관련 업무를 개인 사업으로 어, 저하고 아주 친하신 분이 하고 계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본인이 더 필요해서 건설안전기술사나 산업안전지도사를 딸 필요는 있습니다. 그런데 뭐 사관왕, 오관왕, 육관왕 이거 왜 땁니까? 여러분들 혹시 저는 지금 감리를 하고 이 토목시공 강의는 그냥 재미삼아 합니다, 사실은. 그렇지만은 여러분들이 이 기술사 관련 전문 강사로 나서고 싶다. 그러면 한 네 개쯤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먹혀 들어갑니다. 나 사관왕이다. 기술사 공부에 대해서는 아주 절대적으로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있다.
해서 한 네 개, 다섯 개씩 따가지고 전문 강사로 나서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자, 여러분들이 목표가 기술사 따고 내가 학원에 전문 강사로 나가고 싶다. 그러면 한 네 개 정도 따십시오. 회사 그만두고 앉아서 여러분들 한 이 년만 하면은 기술사 한 네 개 정도 딸 수 있습니다. 토목 시공만 따고 나면요, 나머지 기술사들은 토목 시공에서 공부한 내용들이 나머지 기술사 출제 과목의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 기술사 네 개씩 따는 거는 쉽습니다. 회사 그만두고 한 이 년만 딱 앉아가지고 육 개월에 하나씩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표가 토목시공 따고 <laughs> 전문 강사로 나서고 싶으면은 약 한 사관왕까지 가야 먹혀 들어갑니다. 그래 학생들이 어, 저 사람 기술사 공부에 대해서는 아주 절대적으로 많은 노하우를 갖고 있다 해서 구름처럼 수강생이 모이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어떤 제이, 제삼, 제사, 제오의 기술사를 따실 필요가 있고, 저처럼 감리만 계속 한다든가 시공만 계속 한다든가 하면은 기본적으로 한 개 정도만 갖고 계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제가 소속하고 있는 회사에 이십이 년째 감리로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앞으로 한 현장이 한 두 개나 세 개 정도 하면 앞으로 한 육 년 정도 세월이 갈 것 같습니다. 한 두세 개 정도 하면은 저도 나이가 이제 칠십에 육박하고 나면은 어떻습니까? 이제 감리를 그만둘 때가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 저도 이제 해야 될 현장이 한 두 개나 세 개 정도 하고 나면은 이 감리 생활도 어느 정도 이제 은퇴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기술사가 있음으로 해서 감리를 하는데 상당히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되었다. 자, 그래서 결론을 이야기하면은 여러분들의 생각에 따라 가지고 기술사가 필요할 수도 있고 기술사가 없어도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술사 공부하는 목표 설정을 확실히 하셔야 됩니다. 자, 나는 좀 시간 여유가 있으니까 기술사 하나 따가지고 내 인생을 풍요롭게 만들고 나의 자존심을 살리고 내가 업무를 하는데 지금까지 공학적인 어떤 개념 전혀 모르고 하다가 정말로 내가 실력을 갖추고 일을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드신다면은 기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술사를 합격하시고 나면은 여러분들 실력이 업데이트 됩니다. 상승합니다. 그래서 진짜 진정한 기술자로 거듭날 수 있는 게 기술사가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자, 기술사 공부하는 데 있어 가지고 꼭 이러한 내가 기술사 공부를 해야 된다, 내가 기술사 자격을 취득해야 되는 이러한 목표, 이 목표 설정이 엄청 중요하다.
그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좀 쓸데없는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저만의 생각이니까 저와 생각이 다르신 분들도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런 분들은 또 그분들의 생각이 맞는 것이고, 저는 저 나름의 어떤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시간은 여기서 마치고요. 제가 다음 시간에는 이제 또 공부와 관련된 그런 내용들 가지고 또 여러분들을 한번 찾아뵙기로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